예, 오늘 우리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십칠 장 전체를 다 봐야 되는데요. 내일하고 주일 보내고 우리가 또 화요일 날 함께 또 나누기 때문에 오늘은 십칠 장에 아, 다윗이 전쟁터로 가는 그 장면만 같이 보기로 원합니다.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만 읽고 우리 말씀을 같이 묵상하도록 하죠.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어요? 예, 같이 합독하죠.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더러는 가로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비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자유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가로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여차여차히 하시리라 하니라. 장형 엘리압이 다윗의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가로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몇 양을 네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가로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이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아멘. 우리 어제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제 준비된 어, 마음의 중심을 보고 어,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던 다윗을 찾아내시죠. 그리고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구약의 이전의 고대 사회에 왕에게 아, 그 권위를 임명해 주는 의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왕의 명령을 받고 권위를 임명받는 거죠. 근데요, 오늘 다윗을 보니까 사울하고는 전혀 틀리는 행보를 걷는 것 같습니다. 사울도 마찬가지고 처음 하나님이 찾을 때는 겸손했어요. 짐 속에 숨어 있었고 사람들 속에 나타나지 않았고 자기를 자랑하지 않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울은 점점 점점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극에 달아서 우리가 지난 지난 날에 엊그저께 나눴던 십오 장에서 그런 전쟁 가운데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모든 거기에 따르는 전리품들과 이분 아각 왕까지 다 전멸시켜라 라고 했는데 귀한 것들은 남겨두고 하나님 뜻 앞에 순종하지 않았죠. 결국은 어, 사울은 하나님을 어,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도 이기고 계속 승리하는 것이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가지고 있는 어떤 거로 이긴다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은 오늘 다윗을 결국은 이새의 아들 다윗을 찾아내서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근데요, 오늘 다윗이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임명을 받았지만 오늘 그가 하는 일이 뭡니까? 아직도 그는 들에서 양을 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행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 보기를 바랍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어떤 뭐 여러 가지 사명을, 사역을 감당하고 어떤 일들을 하게 되죠. 어, 외부의 일도 하게 되고요. 그런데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 특히 이 어거스타 제일순복음교회에 하나님은 몸된 교회를 first priority로 생각하시겠죠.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함께 섬기고 인도해 갈 수 있는 이 교회의 목사로 불러주셨죠. 그런데 이 목회는 다 팽개쳐버리고 다른 어떤 장을 맡았거나 내가 어떤 사람들에게 자랑거리로 되는 거로 해서 그 일만을 몰두해서 하면은 하나님이 어찌 기뻐하시겠습니까? 중요한 거는 뭡니까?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을 내가 성실히 감당하는 거예요. 그냥 위치만 좀 바뀌는 거죠. 신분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에요.
종은 계속 하나님께서 인도해 되는 대로 그분의 뜻에 따라서 따라가며 인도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다윗은 아직도 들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오늘 아버지가 이새가 다윗을 찾지요. 그리고 전쟁터로 그 형들을 십칠 장에 보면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전반부에 형들이 사울과 함께 전쟁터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골리앗을 만나는데요. 골리앗이 싸움을 북돋우는 자라고 합니다. 골리앗이 나타나갖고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그리고 그는 창을 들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의 키가 거진 이 미터 한 팔십 정도 된다고 합니다. 아주 엄청나게 큰 그런 모습의 구척 장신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면서 어, 싸우자고 전쟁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의 전쟁의 방법은 뭐냐면 다 같이 싸우지 않아요. 그 지역에 싸우자는 장소에 모여서 대표가 한 사람씩 나옵니다. 그리고 싸워서 이기면 그, 그쪽 진영이 이기게 되는 그런 싸움이 있습니다. 오늘 그런 싸움 가운데 있는데 오늘 거기에 엘리압과 형들이 그 전쟁 가운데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 다윗이 심부름을 하게 됩니다. 도시락 심부름을 해요. 어, 도시락 심부름을. 참 이새가 얼마나 자기 아들들을 사랑했으면 오늘 도시락을 통해서 어, 다윗을 보내고 있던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도시락을 가지고 형들에게 도시락 심부름을 하러 가는 이 다윗을 하나님은 준비하셨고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그 일을 성실하게 행하십시오. 불평하지 말고 투정하지 말고, 왜 내가 이런 도시락 심부름을 해야 돼? 나도 전쟁터에 나가갖고 나도 싸워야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도시락을 심부름하고 있는 just a boy, 소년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영웅은 난세에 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때 영웅이 나타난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실 때에 여러분, 우리가 의로워서 보내신 것이 아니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시고 흑암에 묻혀있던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걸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맡겨진 일, 그것을 불평하지 말고 성실히 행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갈 줄을 믿습니다. 오늘 아버지의 사랑이 묻어나는 그 다윗에게 안부를 알아보고 하라는 그 말씀이 우리가 읽지는 않죠. 이십삼 절에 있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삼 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그 향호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며 다윗이 들으니라. 도시락을 갖다 줬는데 갖다 주는데 지금 골리앗이 싸움을 돋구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시키고 있어요. 그걸 다윗이 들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장래 이스라엘 왕이 오로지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갔는데 오늘 이방인 골리앗의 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교만한 장면을 보면서 다윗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의 의로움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때부터 골리앗과 정면으로 부딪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골리앗과 같은 사람을 이 땅에서 만날 수 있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세상의 힘과 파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여러분, 주님은 우리보다 강하시며 세상을 이미 이기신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골리앗과 똑같이 세상적인 조건들로 이기려 애쓰지 말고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람답게 먼저 준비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세상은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어떤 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거와 싸우고자 달려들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거로 그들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이 은혜를 통하여 이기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로 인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승리케 하시는 걸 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내 안에 믿음이, 믿음이 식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할렐루야. 누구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정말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있다는 이 믿음이 오늘 나를 하나님의 손길로 인도해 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은 힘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능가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이전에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어디를 놀러 갔어요. 친구들끼리 막, 어, 좀 다툼이 됐어요. 근데 참 재밌는 게, 어, 그 친구 중에 한 몇 친구가 좀 질이 안 좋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그 친구들하고 같이 갔다가, 어, 좀 안 좋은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그 중에 보스 정도 되는 한 애가 저를 딱 보더니 뭐라 그러냐면, 너는 저쪽으로 빠져 있어 그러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너는 그래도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너는 보니까 예수님을 잘 믿고 교회를 다니는 것 같아라고, 저는 빠져 있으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 불량, 어, 그 학생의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그 친구는 함께 있으면서도 항상 제가 매주마다 교회 가고, 어, 그리고 교회에서 학생부, 어, 성가대도 하고 뭐 고등부도 하고 이러는 걸 보면서 세상에서 힘을 쓰고 사는 학생들도 예수 잘 믿는, 예수 잘 믿는, 잘 믿는 건 아니었죠. 그때 그냥 교회만 잘 다니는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근데도 너는 빠져 있어. 이유가 뭡니까? 그 힘을 쓰는 그 친구도 예수님을 알기는 아나 봐요. 뭔지 모르게. 그런 일들이 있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서 무엇을 들고 나갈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얘기합니다. 너는 골리앗에게 얘기하죠. 칼과 창으로 나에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할렐루야. 오늘 나를 구원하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만홀되지 않도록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분과 함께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얼마나 소년인 이 다윗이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었다. 경험했잖아요. 이미 자기 아버지의 양들을 지키면서 곰이 오거나 사자가 오거나 그러면 내가 다 물리쳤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호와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들판에서 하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이미 경험함으로 다윗은요, 지금 이 전쟁터에서도 결코 골리앗이 무섭지 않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골리앗을 비난하는 다윗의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할 길을 오늘 보여줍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하나님이 직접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군대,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대상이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세상에서 함부로 살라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을 내가 두려워하면요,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결코 잊어버리지 마시고 어떤 힘 앞에, 어떤 권력자 앞에 여러분 결코 하나님의 이름을 만올되게 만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성령님의 충만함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 모든 어떤 타협과 힘과 정욕과 욕심과 이런 모든 것들에서 그것에 현혹되지 않고 하나님이 오늘 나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살아가는 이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항상 영웅은 난세랍니다. 영웅은 위기 때 기회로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현실은 어떻게 보면 위기입니다. 계속적으로 위기가 우리 삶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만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맡겨진 일에 나의 주어진 이 자리에서 불평하지 말고 성실히 감당하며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우리가 동행하는 것을 경험케 하게 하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이고 값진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할까를 먼저 생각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을 깨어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 아침.